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최인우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전남 순천시 저전동에 소재하는 단독주택을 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순천여고 후문 방향이 좀 되겠고요. 이 도로를 이용해서 어, 우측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옥천동과 연결되어지는 어, 도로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지금 앞에 보고 계신 산은 음, 순천 남산이 좀 되겠습니다. 이쪽 저전동 주민들이랄지 순천 시민들이 어, 산책 겸 등산을 좀 많이 하고 계시는 어, 그런 산이고요. 매매 주택은 한옥주택입니다. 이 년 전에 전체적으로 수리를 했기 때문에 별도의 수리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하고 깔끔하게 관리된, 그리고 어, 노출된 음, 서까래가 아주 멋진 한옥주택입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현장에 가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사진 자료로 어, 대신하고 설명은 제가 계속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어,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매매주택 입구 쪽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방향이 순천여고 방향이 좀 되겠네요. 어, 매매 주택에 직접적으로 차량 출입은 어렵습니다. 아, 그러나 바로 앞까지 예, 가능하기 때문에 어, 생활하시는 데는 크게 예, 불편함은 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매매주택의 대지 면적이 백팔십팔 제곱미터니까 오십칠 평입니다. 그래서 작은 평수는 아니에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이제, 어, 승용차 정도는 여기 출입은 가능하지만 여기다 주차를 해버리시면 주민들이 이제 불편해 하시니까, 어, 주차는 좀 어려운 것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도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그래서 건폐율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건축 면적은 아, 주택 부분과 창고 부분이 있는데, 주택 부분이 오십육 제곱미터니까 음, 한 열여섯 평, 음, 열일곱 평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창고가 십일 점 오칠, 그러니까 한 세 평 좀 남짓한, 전체 면적이 어, 육십팔 제곱미터니까 한 이십 평, 이십일 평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매매주택 전경 모습인데요. 보시는 바로대로 이렇게 하이샤스로, 아, 샤시는 깔끔하게 이천이십이 년, 이 년 전에 이렇게 수리를 하셨고요. 지붕도 칼라 강판으로, 어, 지금 교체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어, 시멘트 기와 지붕이었던 것을, 어, 칼라 강판으로 더 씌웠다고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은, 마당은 지금 잔디 마당에, 에, 판석을 깐 그런 형태로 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마당 왼쪽, 그러니까 담장 밑이 되겠죠. 보면은, 음, 야채나 유실수들이 심어졌는데, 뭐 저기를 뭐 텃밭으로 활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뭐 대파부터 해서 고추, 깨, 참깨, 상추 등 다양한, 아, 채소들 좀 가꾸기도 하시고, 어, 그런데, 어, 이, 이 주택이 매매가 되면 뭐 텃밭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있고, 뭐 정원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토질도 괜찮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한번 보시고 판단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문을 들어서면 바로 오른쪽에, 어, 지금 보이는 곳이 이제, 에, 포도나무이고요. 밑에는 뭐, 어, 들깨 그리고 참깨 그렇게 심어졌는데, 이 공간도 뭐 텃밭으로 활용하시던 정원으로 활용하시던 여러분들의 판단을 마시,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는 화면에는 이제 마당, 아, 잔디마당에 판석을 지금 깔아놓은 그런 모습을 좀 보고 계십니다. 지금은, 음, 거실에서 바라본 대문 모습을 좀 보고 계시고요. 네, 지금은 잔디마당 판석을 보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이제 매매주택의 서측에 위치한, 음, 창고, 어, 모습인데요. 어, 왼쪽으로 이제 계단을 해서 창고 위에 이제 장독대를 둘 수 있게끔 빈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단, 단독주택의 장점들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이러한, 음, 뭐 장독대랄지 그런 것들, 또 화분도 갖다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고동, 어, 옥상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기존에, 에, 시멘트 기와 지붕이었던 것을, 어, 칼라 강판으로 더 씌워놓은 지붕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이제 이번에는 실내를 보실 건데요. 실내 기본 구조는 방 세 개와 부엌, 그리고 어, 마루죠. 이게 한옥 같은 경우는. 근데 지금은 이제, 어, 좀 넓게 활용하다 보니까 이제 거실 개념으로 쓰고 계시는데, 거실에는 침대도 하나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위쪽으로는 잠시 화면 나오겠지만, 어, 천정을 뜯어내버리고 서까래 등을 바로 보일 수 있게끔 노출형으로 이렇게 해 놨어요. 그래서, 어, 가서 보시면 한옥의 어떤 정서, 정겨움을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인테리어로 되, 돼 있으니까요. 한번 오실 때 자세히 한번 꼼꼼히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이제 거실 마루를 방 하나를 터서 넓게 쓰고 있는 그런 공간이 좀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이 거실 위를 천장을 제거한 모습입니다. 색깔의 보 모습을 그대로 좀 볼 수가 있는, 어, 그림인데요. 지금 건축 시기가 천구백칠십오 년임에도 불구하고도 굉장히 보존 관리 상태가 잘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 또 방 별도, 어, 방 하나에다는 이렇게 또 침대를 두시고, 어, 거실에서도 주무시기도 하고, 어, 방에서 주무시기도 하고 그렇게 좀 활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화면은 이제 부엌이 좀 되겠습니다. 어, 싱크대, 예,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어, 이 년 전에 깔끔하게 새로 이렇게, 예, 넣으셨고요. 지금은, 아, 싱크대 모습을 좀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주택을 매입을 하시게 되면 말 그대로 몸만 오시면, 그리고 살림살이만 가지고 오시면 바로, 어, 입주가 가능할 정도로 수리도 잘 되어 있고, 어, 관리도 잘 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자, 오늘 매매 주택 간략히 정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될 물건은 전남 순천시 저전동 소재하는 한옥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팔십팔 제곱미터로 오십칠 평이 되겠고요. 어, 건축 면적은 전체 면적이 육십팔 제곱미터로 약 한 이십 평, 이십일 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 시기는 천구백칠십오 년으로 약, 아, 우리나라 한 마흔 살 되는 상당히 오래된 주택임에도 불구하고도 현 소유자가 이 년 전에 대대적인 수리를 통해서, 어, 한옥의 어떤 멋진, 멋진 그런, 어, 고풍스러운 모습을, 에, 간직하고 있는 그런 한옥 주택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별도의 수리비나, 어, 비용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아, 그런, 아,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천장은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노출되게끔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아, 한옥의 어떤 멋을 그대로 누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어, 주택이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전남 순천시 저전동에 소재하는, 어, 한옥 단층 주택을 소개해드렸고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